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부패 척결을 명분 삼아 마오쩌둥이 생존 시에 가졌던 영수라는 호칭을 공식적으로 얻음으로써 임기가 만료되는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도 권력을 계속 유지하려 할 것이라는 분석이 제기됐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이십육 일 전문가들을 인용해 시진핑이 수년째 이어나가고 있는 부패 척결이 그의 임기를 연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지적했습니다. 베이징의 정치 분석가인 우창은 파이낸셜 타임스에 오는 이천이십이 년 전국인민대표대회에서 시진핑이 다른 지도자들보다 우위에 있다는 것을 더욱 강조하는 새로운 타이틀을 얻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오쩌둥은 천구백사십오 년 영수칭호를 공식적으로 받았는데요. 그의 사후 이 호칭을 사용한 중국 최고 지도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다만 지난 이천십팔 년 중국 공산당 기관지 런민르바오가 시진핑에게 영수라는 칭호를 처음으로 사용한 이후 여러 차례 공식 석상에서 이 호칭이 사용된 적이 있습니다. 시진핑은 중국의 최고 지도자로서 공산당 총서기, 중앙군사위원회 주석, 국가주석의 직책을 맡고 있습니다. 공산당 총서기와 중앙군사위 주석 임기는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인데요. 국가주석 임기는 이천이십삼 년 봄에 끝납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시진핑 국가주석이 반부패 운동을 통해 자신의 정치적 경쟁자들을 여러 명 제거했다며 국영 언론인 차이나 뉴스위클리가 반부패 운동이 시진핑 임기 마지막 해인 이천이십이 년 봄까지 계속될 것으로 최근 전망한 바 있다고 전했습니다. 시진핑의 영구 집권은 이미 법적으로 가능한 상황인데요. 지난 이천십팔 년 전인대가 국가주석의 임기를 이 기 십 년으로 제한한 규정을 철폐하는 헌법 개정안을 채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임기 연장을 시도하는 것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시 주석이 현재의 직책들을 그대로 유지하지 않고도 계속 공산당에 대한 권력을 유지하는 한 가지 방법은 마오쩌둥처럼 공산당의 영수가 되는 것입니다. 오스트리아 빈대학의 중국 정치 전문가 링리는 영수라는 타이틀이 시 주석의 임기를 연장하는 메커니즘을 제공할 것이다. 왜냐면 과거 공산당 영수에게는 임기 제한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오늘날 시진핑이 공산당에서 비교 불가의 우월적 지위를 확고하게 가지고 있다는데 그 누구도 부인하지 않을 것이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뭔가가 필요하다면 그건 잠재적으로 어떤 논쟁적인 변화가 예상된다는 조짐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영수 칭호를 얻고 장기 집권을 노리는 시진핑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